네, ETF 관련된 설명은 제가 많은 오해에서 비롯됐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이 현물 ETF에 투자하는 주요 주체는 헤지펀드들이거든요. 근데 이 헤지펀드는 어떤 비트코인의 장기적 전망을 가지고 모멘텀 트레이딩을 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이 회사들은 단기 차익 거래를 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무위험 차익 거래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하죠. 적어도 미국 국채금리 4, 5% 이상은 무조건 안정적으로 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사고 뭐 선물을 숏을 치든지 아니면 반대로 하든지 이렇게 현선물 basis trading이나 옵션을 활용한 뭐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 ETF를 활용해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헤지펀드들에게 가장 지금 유행하는 전략이 뭐냐면 상방을 9만 달러로 막아놓고 하방은 8만 5천 달러로 막아놓은 그런 옵션 감마 플레이예요. 이게 옵션 감마 플레이라고 하면 전문 용어가 좀 어렵지만 결국 이제 해당 비트코인 가격이 가다가 9만 달러 터치하면은 많은 매도가 나오는 이유고요. 그 다음에 8만 5천 달러를 터치하면은 많은 매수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결국 그 박스권 안에서 이 차익 거래로 수익을 계속 올리고 있는 헤지펀드들이 옵션으로 지금 상하방을 다 막아놔서 가격이 이 안에 갇혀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시장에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고 결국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를 많이 하기 때문에 헤지펀드들이 이제 옵션 시장에서 차익 거래를 도모하는 것 때문에 가격이 더 못 가는 상황.
확실히, 네.
그게 지금 ETF의 유출과 유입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예요. 유입과 유출은 주마다 반복되는데 순유입되는 주도 있고 순유출되는 주도 있고, 근데 최근에는 이제 기간을 좀 넓혀보면은, 길게 보면은 최근 한 달간은 뭐 순유출되었다, 이렇게 이제 되는데요. 그거는 그렇게 큰 사실 중요한 뉴스는 아닙니다. 결국 헤지펀드들이 많은 자금을 차익거래 하려고 쏟아붓느냐 아니면 빼느냐 이 차이라서 그렇게까지 우리가 주목할 만한 뉴스는 아니다. 그 오해를 좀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ETF가 유입되고 혹은 유출된다. 이거 자체로 이제는 비트코인이 뭐 반등하거나 오르는 요소는 아닌 것 같다라고 설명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뭐 연준에서 여러 가지 신호들이 나오고 있고 차기 연준 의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케빈 해셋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 같은 경우도 확실히 크립토에 친근한 인물이면서도 금리 인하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뭔가 있어야지 크립토가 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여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반등 신호가 있다면 어떤 게 되겠습니까?
네, 당연히 이제 지금까지와는 확연하게 구분될 수 있는 급격한 금리 인하와 유동성 인젝션이죠. 주입이죠. 이 2020년, 2021년 우리 지난 상승장을 돌이켜보면 기준금리 뭐 제로금리였고, 그다음에 무제한 양적 완화가 몇 년 동안 진행되던 상황이었고, 그 전 사이클을 봐도 단기간 기준금리 인상을 할 시기가 있었지만 사실 이미 예전부터 금리가 점차 점차 내려오던 중에 잠깐 올렸던 거라서 그 시장의 무드 자체는 인하로 가는 중에 잠깐 발생한 인상 이벤트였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상전벽해 2020년 코로나 이후로 완전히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버리고 이제 인상으로 가버렸고, 지금 이제 그 인상기가 끝나고 잠깐 내려오는 중이다. 이렇게 사실 시장은 아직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시계추가 이제 완전히 넘어가 있는 상태고 그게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건데, 이제 내년부터는 그래서 중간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언론에 나오면서 요즘 많이 나오면서 하는 말이 연준을 손봐야 된다, 연준을 손봐야 된다 얘기를 많이 하죠. 이게 이제 결국 경기 확장을 도모해야 돼요. 그죠? 정권을 재창출하려면 반드시 경기 확장을 도모해야 되고, 그게 꼭 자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진 않아도 되겠지만 어쨌든 경기 부양과 경기 확장을 하려면 일단 금리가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금리가 기준금리 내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지금 기준금리 아무리 많이 내려도 장기채 금리는 안 내려오잖아요. 10년물 금리는 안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기지 금리도 안 떨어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낮추기 위해서는 결국 물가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음,
반드시. 인플레이션이 내려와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11월 CPI 지난주에 발표됐던 게 이번 주죠. 이번 주 발표됐던 게 지난주군요. 아무튼 이 CPI 발표된 게 예상치보다 하회했는데 이게 뭐 믿을 수 없다. 블랙 프라이데이 소음도 껴있고 뭐 셧다운 됐을 때 잘 못해가지고 믿을 수 없다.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영향을 못 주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11월 CPI가 많이 내려온 게 지금 CPI 미국 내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는 걸 잘 반영한 것 같아요. 그 미국이 석유 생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불체자재 많이 내보내면서 집값도 떨어뜨리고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내리려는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내년에 중간선거에서 지금 상하원을 모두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이 정권 재창출하려고 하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 일환으로 지금 이제 연준도 압박을 엄청나게 하는 거죠. 연준 고쳐야 된다, 막 개혁해야 된다 이러고 있고. 그래서 아마 내년 5월에 임기가 끝나는 그 파월 의장, 그 이후로는 아마 이제 친트럼프 인사가 분명히 의장이 되겠지만, 어쨌든 의장이 하나가 지금 그 금리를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 연준 위원들이 있기 때문에 더 대규모 연준 개혁을 아마 단행하려고 할 겁니다. 내년부터 더 가열차게.
음.
의장을 갈아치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정부가 직접 그 연준의 결정에 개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루트들을 마련할 거고, 어떻게든 금리 끌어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당연히 비트코인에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죠. 이제 20년, 21년 우리가 겪었던 그런 대규모 양적 완화 국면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기대감만 있어도 사실 지금보다 훨씬 더 가격 흐름이 좋을 거기 때문에 올해보다는 확실히 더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확실한 반등 시그널은 유동성의 유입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은 기준금리를 내리는 것 자체로는 시중금리가 안 떨어지고 그 이유는 금리 내리면 인플레이션 오를 거야 라는 시장에 대한 걱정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물가, CPI를 통해서 잡히는 게 확실하게 확인이 돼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무엇보다 내년에는 유동성 자체의 유입을 위해서 정부가 직접적으로 뭔가 연준의 개혁을 확실하게 쥐고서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다만 걱정되는 부분은 항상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본격적인 개입을 할 것 같은 발언들을 쏟아낼 때만 해도 항상 시장은 출렁임이 있었거든요. 연준의 독립성을 침해한다 이러면서 되게 시장이 움츠러드는 모습들도 보여줬는데 오히려 좀 더 강경하게 개혁을 하는 게 비트코인장에 있어서는 우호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view일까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지금 현재 행정부가 연준을 개혁하려고 하는 거는 정치적인 수사에 가까워요. 그 정치적인 수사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반드시 중간선거 승리와 정권 재창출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중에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는 차원에서 연준을 이제 개혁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근데 연준 입장에서는 이게 자신이 개혁당하는 건 당연히 싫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금리 인하나 그리고 통화 정책을 통한 이 지금 현재 그 RMP라는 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QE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 단기채를 400억 달러씩 이제 매달 사겠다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행정부가 지금 연준을 개혁하려고 하고 연준은 마치 이제 약자이자 피해자인 것 같은 지금 모습으로 언론에나 비춰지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둘은 언제나 같은 그 편입니다. 행정부와 중앙은행은 한 편이에요. 둘 다 서로의 니즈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결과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입니다. 이 연준과 정부는 반드시 돈을 풀어야 되고 정권 재창출이나 뭐 아니면 인기 영업 중인 정책을 하기 위해서 그 돈을 풀 때 연준이 사주지 않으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연준도 마찬가지로 연준의 이 존재 이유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 인플레이션 그리고 노동시장, 완벽한 노동시장이라고 두 마리 토끼 잡아야 되면서 동시에 은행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행정부는 아무튼 계속해서 국채를 적극적으로 발행하고 있는데 그냥 놔두면 은행 시스템이 붕괴하기 때문에 은행 시스템에 인젝션을 해야 되고, 그러면 결국 이제 겉으로는 둘이 서로 이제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엄청나게 그 니즈가 맞닿아 있는 거죠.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저는 이 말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연준과 미국 정부는 돈 푸는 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들은 그래서 결국 한편이고 그 결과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운명이에요, 운명. 비트코인 가격은 잠깐 이렇게 좀 시장 유동성이 말랐을 때 가격이 못 갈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오르는 거고, 뭐 우리는 사실 그 타이밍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네. crypto에 대해서는 지금 유동성의 카나리아다라는 얘기로 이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확실히 어제 GDP 같은 경우에 3분기에 4.3이 나오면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오르다 보니까 아, 이거 미국 경제 튼튼한데 굳이 금리 내리겠나 이쪽으로 지금 해석을 하면서 crypto가 조금 부진한 걸로 오늘 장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연방 정부도 그렇고 주정부에서 이런 crypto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는 거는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애리조나주에서 이 암호화폐 관련된 소액 거래에 대한 세금 면제 관련된 법안 제출이 나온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양도소득세 면제라는 카드를 꺼낸 걸로 보입니다. 이런 법안들이 지금 하원에서도 지금 계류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주정부에서 통과가 된다거나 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파급 효과가 좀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주정부 하나의 이제 요 양도세 면제는 아직까지는 조금 영향력이 약하죠. 근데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으니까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인 거는 맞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하나만 지금 한 것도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 비트코인을 해줘야죠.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사실 비트코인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어차피 비트코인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비트코인 자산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이 비트코인 네트워크 위에 발행돼서 비트코인을 잠그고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잠그고 비트코인이 다시 발행되는 이런 식의 atomic swap이 가능해진다. 그러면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을 쓸 때만 이렇게 양도세를 면제해 줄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같이 면제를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어떤 걸 쓰던지 그거는 이제 사용자의 마음이기 때문에. 어쨌든 화폐라는 거는 우리가 기타 소득세나 아니면은 뭐 자본이득세나 이런 것들을 내는 투자 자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돈을 쓸 때까지 내가 다 세금 신고를 해야 되면 너무 번거롭고 불편하니까 적어도 일상생활에 뭐 결제에 쓰는 그 정도 금액까지는 편하게 거래하게 해주자. 이게 이제 화폐로 쓰이는 세상이 될 거니까라고 하는 거죠. 이거를 미국에서 연방정부 단에서도 사실 추진을 했었고, 일부 국회의원들이 이거를 이제 법안을 발의를 해서, 그리고 이제 몇몇 주정부가 추진을 했었는데 아리조나주가 지금 먼저 통과가 된 거고요. 좋은 현상이고 이 움직임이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다른 주정부들과 그리고 중앙정부 연방 정부에까지 다시 논의가 시작이 돼야 돼요. 그리고 전 세계로 이 물결이 뻗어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스테이블 코인뿐만이 아니라 사실 디지털 자산 생태계라고 하는 거 전반적으로 어쨌든 우리 다 cryptocurrency라는 말을 쓰는 거잖아요. 화폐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이제 전방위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이제 인프라로 자리 잡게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교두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스테이블 코인보다는 비트코인에 대한 양도세 면제 이런 것 쪽이 좀 더 현실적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는 올해 내내 특히 하반기 들어와서는 더욱더 논의가 거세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사실 이제 어르신들도 알 정도로 굉장히 대중성 있는 그런 용어가 된 상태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카카오라든지 최근에 두나무와 합병을 했던 나이버 파이낸셜에서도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뭔가를 하지 않겠는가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과 한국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뭔가 투자적으로 봤을 때 우리들은 뭔가 어디를 좀 보면 좋겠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저는 스테이블 코인은 아직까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외에 나머지 통화들의 스테이블 코인은 그렇게 볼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나라 주식들 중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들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진짜 단기 테마성이라서 함부로 투자했다가는 오히려 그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저는 비추고요. 저는 달러화 스테이블 코인의 쓰임새가 늘어나는 거는 뭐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우리나라에서 원달러 환율이 워낙에 많이 올라가니까 김프가 낮아지거나 아니면 원달러 환율이 좀 많이 싸졌을 때 그때를 노려서 달러화 스테이블 코인을 사놔요. 그리고 그거를 잘 축적해 놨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거를 이제 비트코인 사는데 쓴단 말입니다. 이제 말하자면 두 단계 제가 지금 레이어를 구축을 한 거죠. 원화를 원래 그냥 가지고 비트코인을 사면 되는데 원달러 환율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원화를 가지고 있기 싫죠. 근데 비트코인 가격이 비싸거나 김프가 너무 비쌀 때 사면 안 되니까 그냥 테더를 사놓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적절한 타이밍이 오면 비트코인 사는 거죠. 근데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저 말고도 많이 있을 거고, 이제 암호화폐 투자 좀 하신다는 분들 사이에는. 그리고 꼭 암호화폐 투자가 아니더라도 그냥 달러에 대한 수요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을 오히려 더 선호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달러 기반의 투자 상품이나 뭐 아니면 실제 현금 달러화를 이제 투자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보다 그냥 편하게 암호화폐 거래소 앱에서 그냥 편하게 사고 또 내가 원할 때 팔 수 있고, 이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아무 데나 결제도 할 수 있고, 요걸 넣어놓은 debit card 같은 것도 나와서 카드 긁고 그냥 결제할 수도 있고 막 이런 세상이 온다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저는 확실한 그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그래서 지금 상장되어 있는 회사 뭐 USDC라든지 USDC는 상장이 안, 서클사가 상장이 돼 있죠. 서클사가 그리고 또 코인베이스가 대주주지 않습니까? 그 둘 다 이렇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제 둘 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NYSE에 상장되어 있고 좋은 투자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USDT라고 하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사는 상장사가 아니에요. 근데 이 회사에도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회사가 투자한 아까 말씀드린 21 같은 회사가 지금 스팩 합병으로 상장이 됐잖아요. 주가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저는 굉장히 저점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테더가 뭔가 투자하고 있는 다른 회사라든지 아니면 이제 테더사가 뭔가 발행한 다른 코인들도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에도 많이 투자를 하지만 금 토큰도 여기가 출시를 했고, 그리고 제가 정확히 기억하진 않습니다만은 아마 미국의 STO 관련된 토큰도 하나 발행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투자 대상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스테이블 코인 자체에 대해서는 이게 글로벌화적으로 조금 더 화폐로서의 가치가 있게 될 때 굉장히 큰 폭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염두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연말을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블랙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ETF, 아이비트 있죠. 어찌 보면 3대 테마로서 가장 큰 공식 선정했던 ETF로 사실상 이번 비트코인 트러스트 아이비트 ETF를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국채라든지 매그니피센트와 관련된 여러 가지 ETF와 사실상 나란히 어깨를 견준다, 이렇게 블랙록에서 평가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사실상 비트코인 지금 9만 달러 선을 제대로 회복을 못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려움을 계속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내년도는 여전히 강할 것이다라고 봐주시는 것 같거든요. 혹시 비트코인의 내년도 전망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아이비트 ETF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하나 좋은 소식 하나 전달해드리면 올해 한 해 동안 이 블룸버그에서 추종할 수 있는 가장 많이 거래된 ETF 상위 100개 중에 비트코인 현물 ETF 아이비트가 6위예요, 6위. 근데 그 100위 ETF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당연히 이제 올해 수익률이 플러스인데 이 아이비트 ETF만 올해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거든요. 이게 역설적으로 아니 어떻게 마이너스 수익이 난 ETF가 전체 거래량 기준으로 어떻게 6위를 할 수가 있냐. 이게 되게 신기한 상황인 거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도 똑같은 건데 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 현물 ETF는 굉장히 인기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무위험 차익 거래를 이용해서 한 9% 최소 수익을 낼 수 있는 프로젝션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물 옵션 시장과 현물 그리고 현물 ETF까지 이용해서, 그리고 요즘에는 MSTR 같은 이제 strategy, 그 비트코인 treasury 기업 주식까지 활용하죠. 요런 차익거래 플레이를 펼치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인기 종목으로 올해를 성공적으로 마감을 한 거예요. 마이너스 수익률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기관 투자자들에게 그래서 이미 이 ETF가 인기 종목이라는 거는 비트코인의 이 대중성을 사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sentiment가 돌아오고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보다 조금 현물 가격이 잘 올라주기만 하면 아마 올해보다 더 폭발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겠죠. ETF나 기타 등등 선물 옵션 상품도 하겠고 현물 투자도 아마 할 건데, 그러면 이제 개인의 투심도 빠르게 살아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의 투심은 결국 기관이나 이런 스마트 머니들이 먼저 가면서 따라오는 거고, 올해는 이제 너무 한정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못 가니까 이제 그 차익 거래만 묶였었지만, 내년에는 아마 조금 더 올해보다 더 빈번하고 그리고 더 대규모 자금이 들어와서 투자를 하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여기에 이제 개인 매수세까지 붙으면서 아마 올해보다 더 큰 가격 폭발적인 가격 상승폭이 나올 것 같다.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우리 비관에 빠지지 말고 연장된 상승장이라 생각하고요. 하락장이 왔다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상승장이 연장되었고 그 연장된 상승장에 지금 가기 전에 굉장히 어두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는 거다.
음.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네, 돈풀기라고 하기에는 조금 과하고 금리 인하 사이클은 이제 시작됐다 정도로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연결을 했는데 아마 내년에 이제 백훈종 대표와 함께 다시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자, 오늘 너무나 좋은 이야기 잘 들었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메리 크리스마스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두 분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자, 지금까지 스매시파이의 백훈종 대표와 함께 이야기해 봤습니다. 사실 crypto 투자하신 분들 저도 그렇고 crypto를 많이 봐오신 분들이 하반기부터 썩 기분들이 좋지는 않으신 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상장사 중에서도 crypto 상장사들이 막 버텨낸 그런 종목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다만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이제 많이들 crypto와 관련된 시스템들을 도입하고 있다는 거, 그런 투자 상품으로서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 법도 바뀌고 정책도 바뀌는 만큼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3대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0.2%에서 0.3%가량 플러스로 진행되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고요. 자, 어느새 코스트코가 2% 이상 상승으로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 1100달러 콜이 나왔거든요. 1100달러 콜, 노스코스트에서 매수 경고와 함께 1100달러 콜이 나와주면서 갈 곳이 없는 매수, 이제 수급들이 코스트코로 많이 몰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깃도 뭐 지금 월마트와 경쟁하기 힘들다라는 코멘트가 있습니다만 1.6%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는 가운데 애플과 오라클 플러스 진행하고요. 인텔이 하락폭을 많이 줄였어요. 1.5% 밑으로 마이너스치를 줄여냈는데 조금 전에 백악관과 립부탄 인텔 CEO의 지금 투자 계약이 57억 달러 규모에 육박한다라는 소식이 좀 새롭게 나오면서 인텔의 하락폭이 줄여내고 있습니다. 뭐 크리스마스이지만 선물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 밖에 은행단과 카드, 제약바이오가 좋은 가운데 엔비디아가 음전을 크게 하는 모습도 현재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장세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오늘은 생각보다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힘을 못 써주고 있는데 오히려 빅테크 단에서는 어제 크게 올랐던 아마존이 다시 한번 플러스로 진행된다라는 게 좀 어느 정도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3대 지수 일단 다 플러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3부까지도 계속 쭉 이어.